박 목사님, 네, 네, 너무나 반갑습니다.
예, 샬롬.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할렐루야.
네,
예, 박유 장로님과 황기선 선생님하고 또 이렇게 소망교회 어떻게 지내셨는지 제가 궁금하거든요.
예. 먼저 너무 귀한 분들을 저희 체코에 보내주셔서 3개월 동안 저희가 은혜도 많이 받고 함께 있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여러 가지로 많은 또 섬김을 받았습니다. 너무 우리 박 목사님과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체코는 지난주부터 저희 체코 정부가 100명 이내까지 집회를 허락을 해줘서 한인 예배, 체코 예배를 정상적으로 이제 온라인 예배에서 이제 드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아직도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은 거의 대부분이 이제 다 참여를 하시고요. 그래서 다른 유럽에 비해서는 체코는 조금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25일 이후부터는 이제 아마 다 바뀌어서 생활 방역으로 한국과 똑같이 돌아가고 정상적으로 모든 상점이며 식당이며 모든 것들이 다 정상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럼 지난주에 이렇게 성도님들과 함께 만나고 또 같이 예배드리시면서 너무 반가우셨겠네요.
예, 너무 반가웠고 또 특히 우리 체코 성도들이 많이 예배를 굉장히 많이 사모하고 있었는데 너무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참 은혜로운 예배 함께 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후에 예배드리는 그 체코인들을 위한 예배도 지난주에 처음으로 함께 모이신 거예요? 오래간만에.
네, 처음으로.
네.
예, 예. 그리고 한인 예배도 지난주에 이제 처음으로 다 같이 모이게 되었고, 그 전에는 이제 15명까지 이제 허락을 해줘서 이제 장로님 가정이랑 우리 김 집사님, 심 집사님 가정, 네 가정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네.
예.
예. 예. 방다니엘 목사님 기도의 제목들을 나누어 주시죠.
이제 저희가 지난주부터 이제 체코 예배 또 한인 예배 다 정상적으로 드리게 되었는데, 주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은혜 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 지켜주셔서 아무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장로님 가정이 이제 비자 받으러 이제 한국에 사실 들어가셨는데 아무 문제 없이 비자 받고 또 다시 오셔서 사역할 수 있도록 좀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저희 한인 성도들도 약간 경제적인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 하시는 분들, 민박 하시는 분들, 경제적인 어떤 좀 지원과 자립이 정부로부터 잘 이루어지고 지금은 조금 이제 나아지긴 했는데 어쨌든 경제적 자립을 잘 이룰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몇 가지 기도의 제목을 나눠주셨는데요. 제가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코로나19를 잘 극복하고 소망교회가 잘 예배드리고 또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박은규 장로님께서 비자를 잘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 체코 오스트라바에 있는 우리 한인들 또 한인 성도님들 경제적으로 굉장히 도전받는 기간인데 이 어려운 경제적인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고 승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한인 성도님들 예배 또한 다 흩어지지 않고 잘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체코 예배가 있거든요. 그 체코 예배에 나오시는 체코 분들도 더 적극적으로 나와서 예배드리고, 이번 기회가 정말 전도하고 또 예배가 살아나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럼 이 시간 우리 함께 우리 합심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우리 방다니엘 목사님 오랫동안 체코를 위해서 수고하게 하시고 귀한 사역에 열매를 맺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망교회가 이렇게 귀하게 세워지고 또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신앙공동체로 세워주셔서 감사하고, 소망교회를 통해서 또한 체코인들을 전도하고 체코인들의 예배의 터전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원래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이 개혁주의 신앙에 앞장서던 체코인들이 다시 말씀의 신앙으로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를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귀한 역사에 우리 방다니엘 목사님과 사모님 또한 소망교회에 쓰임받도록 사용해 주옵소서. 체코에 다시 부흥을 일으키는데 하나님 소망교회를 사용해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경제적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인 성도님들 많은 코로나19를 통해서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과정을 잘 통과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한인 성도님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체코 예배 가운데 귀한 부흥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서로 전도하고 주님 이 체코인들의 예배 가운데 귀한 성령의 역사하심이 일어나고 예배의 부흥이 일어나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 또한 한인 소망교회 교우들은 또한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더 충성스럽게 쓰임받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방유 장로님, 황기서 전사님 비자 받는 일에도 함께해 주셔서 잘 순적하게 비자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또 이규현 전사, 또 방은혜 전사 내외 주님 하나님께서 그 길을 아시오니 가장 선한 길로 주님 인도해 주셔서 주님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가서 잘 공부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이규현 전사와 방은혜 전사 이 내외를 인도해 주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clears throat> 체코의 부흥을 일으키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방다니엘 목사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예, 사랑합니다.
예.
목사님.